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이 결단을 두고 얼마나 오랜 시간을 망설이고 괴로워했던지. 지금 이 시간 완전에 가까운 결단을 내렸다. 나는 돌아가야 한다. 꼭 돌아가야 한다. 불쌍한 내 형제의 곁으로, 내 마음의 고향으로, 내 이상의 전부인 평화시장의 어린 동심 곁으로 생을 두고 맹세한 내가 그 많은 시간과 공상 속에서 내가 돌보지 않으면 아니 될 나약한 생명체들, 나를 버리고 나를 죽이고 가마. 조금만 참고 견디어라. 너희들의 곁을 떠나지 않기 위하여 나약한 나를 다 바치마. 너희들은 내 마음의 고향이로다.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 그날은 아침부터 옅은 잿빛 구름이 하늘을 덮고 있었다. 평화시장 일대에 감도는 긴장감은 시월 이십사일 데모 때보다 더욱 짙었다. 경비원들은 전보다 더 불어나 있었고 출동한 경찰대가 이곳저곳에서 삼엄하게 진을 치고 있었다. 낮 한 시, 각 작업장에서는 업주들이 종업원들에게 오늘 몇몇 깡패 같은 놈들이 주동이 되어 좋지 못한 움직임이 있으니 절대로 가담해서는 안 된다 라고 주의를 주고 있었다. 경비원과 형사들은 국민은행 앞길로 통하는 통로를 막고 노동자들을 못 나오게 하였다. 그러나 상동회의 그동안의 동원활동이 활발하였던 때문인지 삽시간에 약 오백 명의 노동자들이 국민은행 앞길에 웅성거렸다. 이 시각 삼동의 회원들은 형사들의 눈을 피하여 평화시장 건물 삼 층의 어둡침침한 복도 한 구석에 모여 아래를 내려다보며 상황을 살피고 있었다. 회원 중 몇 사람은 이미 시장 경비원들에게 끌려가서 회사 사무실에 감금되어 있었다. 그날 아침 플랜카드 제작 책임을 맡았던 전태일과 또 한 사람의 회원은 준비된 플랜카드를 몸에 감아 옷 속에 감추고 시장에 나왔다. 한 시 삼십 분경 그들은 플랜카드를 꺼내어 펼쳐들고 아래로 내려갔다. 이 층 복도까지 왔을 때 형사 두 사람이 뛰어와서 플랜카드를 빼앗으려 하였다. 전태일은 무어라 소리치며 뺏기지 않으려고 몸부림쳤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라고 쓰여진 플랜카드를 두고 빼앗으려는 자와 뺏기지 않으려는 자 사이에 밀치고 당기는 실랑이가 벌어졌다. 그 통에 종이로 만든 플랜카드는 쉽게 찢어졌다. 몇 명의 회원은 형사들에게 심하게 얻어맞고 끌려나갔다. 나머지 회원은 바싹 약이 올라서 좋다! 플랜카드 없으면 못할 줄 아느냐? 라고 소리치며 국민은행 앞길을 뛰어내려가려 하였다. 이때였다. 전태일은 몹시 심각한 표정으로 친구들을 향하여 너네들 먼저 내려가서 담배가게 옆에 기다려라. 난 좀 이따 갈 테니 하였다. 친구들은 다소 의아하게 생각하였지만 그의 말에 따라 그를 혼자 남겨두고 국민은행 앞길로 내려갔다. 그들이 그곳에 도착하였을 때 웅성거리던 오백여 명의 노동자들은 경비원들과 경찰의 몽둥이 앞에 밀리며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있었다. 사전에 연락을 해두었건만 신문기자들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먼저 내려온 회원들은 전태일이 내려오기를 기다리며 담배가게 옆에 서 있었다. 약 십 분 후에 전태일이 근로기준법 책을 가슴에 품고 내려왔다. 전태일이 몇 발자국을 내디뎠을까? 갑자기 전태일의 옷 위로 불길이 확 치솟았다. 불길은 순식간에 전태일의 전신을 휩싸았다. 불타는 몸으로 그는 사람들이 아직 많이 서성거리고 있는 국민은행 앞길로 뛰어나갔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노동자들을 혹사하지 말라. 그는 몇 마디의 구호를 짐승의 소리처럼 외치다가 그 자리에 쓰러졌다. 입으로 화염이 확확 들이찼던 것인지 나중 말은 똑똑히 알아들을 수 없는 비명으로 변하였다. 이렇게 근로기준법의 화형식이 이루어졌다. 쓰러진 전태일의 몸 위로 불길은 약 삼 분가량 타고 있었는데 너무나 뜻밖의 일이라 당황하여 아무도 불을 끌 엄두를 내지 못했다. 그러다가 한 친구가 뛰어와서 무어라고 소리를 지르며 잠바를 벗어서 불길을 덮었다. 불은 꺼졌다. 흩어져 가던 노동자들과 길 가던 행인들까지도 갑자기 일어난 불길을 보고 와서 웅성거렸고 뒤늦게 평화시장에 나타났던 기자들도 뛰어와서 수첩을 꺼내들고 취재를 하기 시작했다. 내 죽음을 헛되이 말라. 그것은 지옥 끝에서도 볼 수 없을 것 같은 실로 참혹한 광경이었다. 그의 몸은 옷의 엉덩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신이 숯처럼 시커멓게 타고 온 살결은 화상으로 터지고 그의 눈꺼풀은 뒤집히고 입술은 퉁퉁 부르터서 그를 낳고 이십이 년 동안 기른 어머니라 할지라도 누구인지를 식별할 수 없을 정도의 모습이었다. 인간의 모습이라고는 할 수 없는 그 참혹한 몰골로 그는 마지막 남은 생명의 힘을 다 짜내듯 야차처럼 울부짖었는데, 내 죽음을 헛되이 말라. 그는 몇 마디 소리를 제외하고는 도저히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기자들이 그의 곁으로 다가섰다. 인터뷰였다. 참혹한 인터뷰였다. 그들은 아마 동기가 무엇이냐고 묻는 듯했다. 전태일은 무엇라고 입술을 움직거렸는데 발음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는 까맣게 탄 얼굴 근육을 실룩거렸는데 우는 것인지 웃는 것인지 분간할 수가 없었다.
잠시 후 그는 또다시 길바닥 위에 쓰러졌다. 앰뷸런스가 왔다. 친구 두 사람이 그를 들어 차에 올려놓았다. 그는 인근의 한 병원으로 옮겨졌다. 이때가 오후 두 시경. 한 재단사가 분신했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평화시장 일대에 퍼졌다. 그러나 대부분의 노동자들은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하고 있었다. 국민은행 앞길 부근의 행상들이나 길 가던 행인들도 분신 현장으로 몰려들어 구경을 하고 있다가 참혹한 광경에 낯을 찌푸리고 하나둘 돌아서고 있었다. 소식을 듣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재단사들과 그 밖에도 그들이 하는 일을 알고 있었던 수십 명의 노동자들이 달려왔다. 그들은 이 죽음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알 수 있었던 사람들이었다. 두 시 삼십 분경 그들은 미친 듯이 울부짖으며 데모를 벌이기 시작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누가 전태일을 죽였는가? 우리도 사람이다. 열여섯 시간 노동이 웬 말이냐? 플랜카드가 없었다. 빼앗기고 없었다. 빼앗긴 플랜카드 대신 최종인을 비롯한 몇몇 삼동 회원들이 손가락을 깨물어 혈서를 썼다. 피로 쓴 플랜카드를 펼쳐들고 분노에 미친 젊은 노동자들은 긴급 출동한 기동경찰과 혈투를 벌이면서 동대문 쪽으로 밀려갔다. 잠시 후 그들은 경찰의 곤봉에 머리가 깨어지고 구둣발에 짓밟히면서 경찰서로 개처럼 끌려갔다. 병원으로 옮겨진 전태일은 응급치료를 받았는데 온몸을 붕대로 감아 사람을 알아볼 수 없을 지경이었다. 그가 병원으로 실려갈 때 그의 친구 하나가 쌍문동 태일이네 집으로 달려가서 어머니를 모시고 왔다. 그 친구는 태일의 어머니 이소선 씨에게 사건 경위를 약간 이야기하고 그러나 생명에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으니 크게 염려하실 것 없다고 하였는데 이소선 씨는 헐떡거리고 와서는 전가를 해주고 있는 아들 친구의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질려있는 것을 보고는 모든 것을 각오했다. 그녀가 병원 안으로 뛰어들어가니 어디가 어딘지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 어디선가 선생님, 물 좀 주시오! 하는 고함 소리가 들려왔다. 그녀는 그것이 아들의 음성임을 알았다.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가서 태일아! 하고 불렀다. 태일은 어머니가 온 것을 알고는 어머니와 함께 병실문을 들어서는 친구들을 향하여 엄마한텐 연락하지 말지 하면서도 무척이나 반가운 듯 하였다. 어머니, 놀라시면 안 됩니다. 태일이 어머니에게 한 첫마디는 이것이었다. 어머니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서 아들의 얼굴을 만져보니 이미 다 굳어 있었다.
팔과 다리도 굳어서 펴지지가 않았다. 그러나 화기는 약간 가신 듯 말소리만은 또랑또랑한 것을 보고 어머니는 외상이 심할 뿐 죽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신랄 같은 희망을 가져보려 했었다. 그러나 역시 죽을 것 같았다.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애쓰면서 어머니는 죽어가는 아들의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했다. 근로자를 위하여 애쓰는 태일의 뜻이 이 모양으로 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면 하느님 뜻대로 하옵소서. 참새 한 마리도 당신의 뜻이 아니고서는 떨어질 수 없다고 하였으니 이 가엾은 목숨도 당신 뜻대로 하소서. 기독교 신자인 어머니는 가슴에 품고 온 성경책을 아들의 머리맡에 놓아주었다. 그러나 어머니의 얼굴을 쳐다보는 전태일은 말했다. 어머니, 담대하세요. 마음을 굳게 가지세요. 그래야 내가 말하겠습니다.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 우리 어머니만은 나를 이해할 수 있지요? 나는 만인을 위해 죽습니다. 이 세상의 어두운 곳에서 버림받는 목숨들, 불쌍한 근로자들을 위해 죽어가는 나에게 반드시 하느님의 은총이 있을 것입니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조금도 슬퍼 마세요. 두고두고 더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머니도 이 불효자식을 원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머니, 저를 원망하십니까? 어머니는 웬일인지 마음이 착 가라앉았다. 흉하게 탄 아들의 얼굴에서도 눈을 돌리지 않고 태연하게 말했다. 나는 너를 이해한다. 어찌 원망하겠니? 원망하지 않는다. 아들은 빙그레 웃었다. 역시 우리 어머니는 나를 이해해. 한마디를 하고는 손을 내밀려는 듯 몸을 움칫하다가 되레 잠잠하며 어머니, 내가 못다 이룬 일 어머니가 꼭 이루어 주십시오 하였다. 못다 이룬 일 어머니가 꼭 이루어달라는 아들의 이 한마디는 어머니의 가슴에 깊이 파고들어 박혔다. 입술을 깨물어 그 말을 되새기면서 어머니는 아들에게 약속했다. 그래, 아무 걱정 마라. 내 목숨이 붙어있는 한 기어코 내가 너의 뜻을 이룰게. 태일은 어머니, 정말 할 수 있습니까? 하고 세 차례나 되물었다. 그래, 기필코 하고 말겠다. 라는 어머니의 대답을 듣고 나자 약속합니다. 하고 소리치며 움직이지도 않는 몸을 움직이려고 하였다. 그러는 아들을 가만히 있으라고 제지하고 나서 어머니는 그때서야 이대로 얘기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의사를 만나 어떻게 될 것인지를 물어보고 치료를 부탁해야 되겠다는 정신이 들었다. 그때 전태일은 어머니에게 친구들을 좀 불러달라고 부탁했다. 병원에 와 있던 서너 명의 친구들이 그의 머리맡으로 다가섰다.
자네들 부모에게 효도해야 하네. 뭐니 뭐니 해도 사람이란 부모에게 잘못하면 안 돼. 너희 부모들께 효도하고 그러고 조금 시간이 남으면 우리 어머님께도 날 대신에 효도를 해주게. 우리가 하려던 일 내가 죽고 나서라도 꼭 이뤄주게. 아무리 어렵더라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네. 쉽다면 누군들 안 하겠나. 어려울 때 어려운 일 한 것이 진짜 사람일세. 내 말 분명히 듣고 잊지 말게. 내 죽음을 헛되이 말라. 이렇게 당부하면서 전태일은 친구들에게 대답을 요구했다. 친구들은 잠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전태일은 벌떡 일어나려고 하면서 큰 소리로 왜 대답하지 않는가? 하고 외쳤다. 놀란 친구들이 급히 그를 제지하여 그대로 누워있게 하고는 북받치는 울음을 삼키며 내 말대로 꼭 하겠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전태일은 다시 친구들에게 큰 소리로 맹세하라! 라고 요구하였다. 맹세한다! 전태일의 친구들은 큰 소리로 외쳤다. 그때서야 전태일은 눈을 감으며 잠잠해졌다. 전태일의 어머니는 추워서 떨고 있는 아들에게 치마를 덮어주었고 의사에게로 갔다. 의사의 말로는 만 오천 원짜리 주사 두 대만 맞으면 우선 화기는 가시게 할 수 있다고 하였다. 어머니는 훗날 집을 팔아서라도 갚을 터니 그 주사를 맞게 해달라고 의사에게 매달렸다. 의사는 한동안 말이 없다가 그러면 근로감독관에게 가서 보증을 받아오시오 라고 했다. 분신 소식을 듣고 노동청에서 평화시장으로 급히 파견되었던 근로감독관 한 사람이 병원에까지 전태일을 따라와 있었다. 어머니는 근로감독관에게 가서 보증을 서줄 것을 부탁했다. 그러나 그는 내가 무엇 때문에 보증을 서요? 하고 퉁명스럽게 내뱉고는 도망치듯 그 자리를 피해버렸다. 이 악착 같은 말썽꾼이 미워서였을까? 아니면 노동청으로부터 전태일을 살릴 것 없다는 무슨 지시라도 받았던 것일까? 어머니가 다시 의사에게로 가서 애원하니 의사는 고개를 흔들며 그 약이 지금 여기에는 없으니 성모병원으로 옮기도록 하라 라고 했다. 이때까지 전태일은 간단한 응급치료만 받았을 뿐 서너 시간 동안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다. 하는 수 없이 명동 성모병원으로 옮기기로 했다. 이때 근로감독관이 다시 나타나 전태일과 같은 차를 타고 성모병원으로 갔다. 차 안에서 전태일은 근로감독관이 어머니와 하는 소리를 듣고 나서는 사람이 그럴 수 있습니까? 감사가 끝났다고 그렇게 배신할 수가 있어? 내가 죽어서라도 기준법이 준수되나 안 준수되나 지켜볼 것이오. 하면서 차를 타고 가는 동안 내내 조금도 가만히 있지를 않았다.
성모병원에서는 그를 응급실에 얼마간 두었다가 입원실로 옮겼는데 이미 의사의 진단은 회생할 가망이 없다는 것이었다. 입원실에서도 별다른 치료를 해보지 못하고 거의 환자를 방치해두다시피 하였다. 어머니는 내내 옆에서 죽어가는 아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전태일은 목이 마르다면서 물을 달라고 수없이 졸라댔다. 그러나 어머니는 물을 마시면 화기가 입속으로 들어가서 영영 살릴 수 없게 된다는 생각에 물을 줄 수가 없었다. 나중에는 차마 눈을 뜨고 볼 수가 없어서 갈증이라도 면하게 해주려고 가재에 물을 적셔서 입을 축여주었다. 저녁이 되면서부터 전태일은 기력이 탈진해가는 듯 잠잠하게 누워있었다. 한동안 혼수 상태에 빠진 듯 하더니 눈을 떠서 힘없는 소리로 배가 고프다 라고 하였다. 십이일 아침 집에서 라면 한 그릇 먹고 나간 후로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 먹고 굶었던 그였다. 아니, 평생을 굶주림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했던 그였다. 이 한마디, 그의 스물두 해의 고통을 말해주는 이 한마디가 그의 마지막 말이었다. 밤 열 시가 조금 지나 간호원이 침대를 옮기려는 순간 그는 고개에 힘을 주려고 하다가 숨이 막혀 운명하였다. 청옥 시절의 동창들에게 보내는 편지의 형식으로 그가 우리 모두에게 남긴 유서의 전문은 다음과 같다. 사랑하는 친우여, 받아 읽어주게. 친우여, 나를 아는 모든 나여, 나를 모르는 모든 나여, 부탁이 있네. 나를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영원히 잊지 말아주게. 그리고 바라네. 그대들 소중한 추억의 서재에 간직하여 주게. 뇌성 번개가 이 작은 육신을 태우고 꺾어버린다고 해도, 하늘이 나에게만 꺼져 내려온다 해도, 그대 소중한 추억에 간직된 나는 조금도 두렵지 않을 걸세. 그리고 만약 또 두려움이 남는다면 나는 나를 영원히 버릴 걸세. 그대들이 아는 그대의 영역의 일부인 나, 그대들이 앉은 좌석에 보이지 않게 참석했네. 미안하네. 용서하게. 테이블 중간에 나의 좌석을 마련하여 주게. 원섭이와 제철이 중간이면 더욱 좋겠네. 좌석을 마련했으면 내 말을 들어주게. 그대들이 아는 그대들의 전체의 일부인 나, 힘에 겨워 힘에 겨워 굴리다 다 못 굴린, 그리고 또 굴려야 할 덩이를 나의 나인 그대들에게 맡긴 채 잠시 다니러 간다네. 잠시 쉬러 간다네.
어쩌면 반지의 무게와 총칼의 질타에 구애되지 않을지도 모르는, 않기를 바라는 이 순간 이후의 세계에서 내 생에 다 못 굴린 덩이를, 덩이를 목적지까지 굴리려 하네. 이 순간 이후의 세계에서 또다시 추방당한다 하더라도 굴리는데, 굴리는데 도울 수만 있다면, 이룰 수만 있다면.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 전태일.